안녕하세요. 삼월 십칠일 티케이의 투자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 증시가 연일 이어서 계속해서 증시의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오늘 월요일 첫날부터 아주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어, 코스닥, 코스피 모두 다 급등세를 이어가면서 어, 다시 한번 turnaround 하려는 그런 기미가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 살펴보면 플러스 일 점 이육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 무려 플러스 일 점 칠삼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지금 수급을 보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 기관 금투가 같이 어, 대량 매수를 이어갔고 개인만 매도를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 개인이 혼자서 어, 증시를 오늘 이끌었다는 점 어, 눈여겨볼 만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종목으로는요, 어, 삼화페인트라는 종목이고요. 어, 이 종목은 일봉 육백 일 기준 만 천사백 원까지 올랐던 종목이 지금 오천삼백 원까지 하락했다가 오늘 어, 긴꼬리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육천사백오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주봉으로 보아도 어, 굉장히 하락세이면서 다시 한번 turnaround를 준비하고 있고 굉장히 어, 저점에서 다시 한번 돌려는 기미가 보이고 있고요. 월봉으로 보아도 어, 이만 오천육백 원이었던 종목이 최저점 천구백구십오 원에서 어, 조금씩 오르면서 평단가를 높이다가 육천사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일봉 이백 일로 확인을 해보면 오늘 무려 칠만 이천 퍼센트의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칠백육십만 주의 수급이 들어왔고 긴 꼬리를 만들면서 어, 의도적으로 누른 흔적이 보입니다. 증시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긴 꼬리 장대 양봉을 나타냈다는 것은 어, 세력이 의도적으로 한번 올렸다가 다시 한번 가라앉힌 상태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종목은 어, 이런 추세로 보아서 다시 한번 어, 급등을 줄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고, 어, 렌코 차트를 보면은 점점점 더 어, 평단가를 높이면서 오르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그래서 계속 저점이 올라가면서 어, 다시 한번 그래프가 위로 올라가는 그런 형태고 앞으로 좋은 소식을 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 신화콘텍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또한 어, 일봉 육백 일 기준 육천이백 원에서 어, 작년 십이월 정도에 하락세의 상황이 안 좋아서 이천오백 원까지 하락했다가 마찬가지로 이 종목 또한 긴꼬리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삼천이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보아도 코로나 시기와 똑같아졌고 다시 한번 긴꼬리 장대 양봉이 들어왔다는 것을 주봉에서도 알 수 있고요. 월봉으로 보아도 지금 어, 이십, 십칠 년도 일월에 구천삼백 원까지 찍었던 그런 종목이 천육백 원까지 하락했다가 다시 한번 구천 원까지 올랐다가 전고점을 넘지 못하고 어, 시황이 안 좋아지면서 다시 한번 하락을 했던 이런 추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일봉 이백 일 정도로 확인해보면 오늘 무려 이만 사천 퍼센트 사백육십구만 주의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것 또한 어, 오후가 갈수록 증시가 점점 더 좋아졌는데 긴 꼬리 장대 양봉으로 남긴 것으로 보아서 어, 세력이 의도적으로 눌린 것 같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고, 특이사항 이천오백 원을 빼면은 평단가는 뭐 최저점인 삼천 원에서 삼천이백 원까지밖에 안 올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 또한 완벽하게 turnaround를 준비가 되, 할 준비가 됐고 작년 사월 이후로 최대 거래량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월봉으로 보면 아주 그 기본적인 표본인 그래프, 어, 차트인데 구천삼백 원까지 올랐던 종목이 지금 삼 년에, 삼 년에 걸쳐서 어, 하락세를 점점 맞이하면서 천육백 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어, 이 년 동안 오르면서 구천 원까지 올랐던 종목이, 어, 전, 전, 전 고점 십칠 년도에 이 구천삼백 원을 넘지 못하고 다시 한번 하락했던 종목입니다. 다시 한번 오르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 아주, 어, 공부하기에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하기에 이렇게 두 종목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 삼화페인트, 두 번째 종목 신화콘텍 설명드렸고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어, 추이를 지켜보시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두 종목 소개해드렸고, 어, 공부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